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주식 종목 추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소개합니다. 콕스톡에서 VIP 패키지 서비스를 출시하였습니다. 콕스톡의 시가매매, 장중매매, 종가매매 추천 서비스를 한 번에 매일 3번의 추천을 받아보세요. 개인 투자자들의 한결같은 고민, 종목 선택의 어려움, 시간적인 여유 부족, 답은 콕스톡에 있습니다. 콕스톡의 추천 결과를 직접 확인해보세요. VIP 패키지 서비스는 1년에 99만원입니다. VIP 패키지 서비스의 3가지 혜택도 이용해보세요. VIP 패키지 서비스 이용 방법 안내드립니다. 회원가입 후 VIP 패키지 서비스 신청, 무통장 입금 후 서비스 시작, 간편가입으로 더 쉽고 빠르게 언제든 문의주세요. 주식 종목 추천은 콕스톡. 어서 콕스톡을 검색해 VIP 패키지를 만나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2022년 9월 5일 월요일 시간외 특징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1승이고요. 현대중공업 파워시스템과 이산화탄소 포집 활용 저장 기술 활용과 선박 엔진용 장비 제작을 위한 파트너십 체결 사실이 부각되면서 1승 시간외에서 6.14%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32.7억 원입니다. 32억 원가량 32.7억 원입니다. 1승의 시가총액은 1844억 원, 거래대금은 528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노루홀딩스인데요. 경영권 분쟁 가능성이 부각되면서 관련 소식이 나오면서 5.58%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27.9억 원입니다. 노루홀딩스의 시가총액은 1788억 원, 거래대금은 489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덕산 데코피아인데요. 미국 전해액 공장 증설로 중장기 기업가치가 재평가가 기대된다는 증권사 리포트 영향으로 덕산테코피아 4.8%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27.3억 원입니다. 덕산 테코피아의 시가총액은 3,832억 원, 거래대금은 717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대성하이텍입니다. 수소전기 하이브리드 버스 상용화 소식에 대성하이텍 4.78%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 54.4억 원입니다. 대성하이텍의 시가총액은 1,806억 원, 거래대금은 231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예, 오늘은 종목이 많지 않은데요. 요 네 종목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거래대금 상위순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성하이텍이 거래대금 54억 원이 거래가 되었고요. 우원개발 지금 태풍 영향으로 우원개발 42억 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예, 시간에 33억 원 거래되었고요. 일승이 32억 원, 노루홀딩스 27억 원, 덕산테코피아 27억 원이 시간에 거래되었고요. 조일알미늄 25억 원, S에너지 14억 원, OCI 12억 원, 양지사 9억 원, LG이노텍이 시간에서 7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예. 요즘에 장도 참 어렵고 태풍도 오고, 예, 태풍의 영향으로 내일 또 비도 많이 오고 태풍 영향권에 한반도가 태풍의 피해가 우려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태풍 조심하시고 피해가 최소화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내일 또 잘 지나가고 또 주가도 좀 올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항상 성공 투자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시간의 특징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투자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